1분이면 여러분들의 골프가 달라집니다. 어드레스 시의 손목의 모양이 백스윙 top에서의 손목의 모양과 같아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점을 놓치고 계십니다. 어드레스 하셨을 때 스트롱하게 그립을 잡으셨으면 약간 이렇게 손목이 꺾이게 됩니다. 스퀘어하게 그립을 잡으시는 경우 손목이 좀 더 펴지고요. 위크하게 그립을 잡으시면은 이렇게 거의 일직선을 이루게 됩니다. 여기서 문제가 본인은 스트롱하게 그립을 잡았는데 백스윙을 올렸을 경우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게 문제인 겁니다. 올바른 손목의 쓰임은 좌우, 이렇게 좌우가 아니에요. 좌우가 아니라 위아래로 편안하게 움직이셔야 합니다. 좌우가 아니라 엄지 방향으로 쭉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올바른 손목 쓰임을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어떻게?